나는 초등학교 일 학년.
나는 초등학교 사 학년.
어? 그럼 나는 육 학년.
뭐야, 나 팔 학년.
아, 아야, 팔 학년이 어딨어.
<laughs>
<laughs> 오늘은 우리 입양 당하러 왔어.
입양을 당해?
우리 지금 쪼꼬미잖아.
오.
새로운 부모님을 만나러 왔지.
오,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누구야? 선생님, 이거 기저귀 아닌가요?
<laughs>
<laughs> 헤이즐이란 누나래.
우리보다 나이가 많은데 왜 기저귀를 차고 있어?
기저귀는 안 됩니다. 기저귀 거부합니다.
기저귀 안 돼요.
<laughs> 어?
<laughs>
우리를 관리해 주시는 분인가 봐.
어, 그럼 잘 보여야지.
오케이 오케이. 그럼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하나씩만 부탁드릴게요.
하이프.
오늘은 새로운 부모님들이 우리를 데리고 가는 날이야.
오케이, 오케이.
선택받기 위해서는 잘해야 됩니다. 아시죠?
돌림, 여기 얌전히 오세요.
술님 여기로 오세요.
어디로?
여기 여기. 의자에 앉아서 선택받기를 기다려야 된대.
그럼 난 여기 메인 자리.
아 뭐야, 여기는 새 쌍둥이인데? <laughs> 다들 앉으세요.
<laughs> 뭐야, 우리만 이쪽에 앉았어.
아 뭐야, 불안한데?
<laughs>
<laughs> 오, 한 명 더 왔다.
어, 친구 안녕.
오케이, 우리는 총 여섯 명인가? 오, 일곱 명이네. 오케이 오케이. 그럼 새로운 부모님은 과연 몇 명을 데리고 갈까요?
저요, 저요.
저요 저요 저요.
잘 데려가 주세요.
오, 오셨다.
오, 인상이 너무 선하셔. 안녕, 아이들아.
안녕 얘들아, 내가 아빠야.
난 엄마야.
<laughs> 너희 모두 우리의 가족이 될 자격이 있어.
<laughs>
어?
헉!
여섯 명이나 입양한대.
그럼 한 명 탈락이야?
뭐야, 이거 너무 부자 아니야? 여섯 명이나 데리고 간다고요? 야, 백만장자래.
뭐야?
야, 완전 부자네. 좋아 좋아 좋아.
맛있는 거 많이 먹겠다.
우리가 원하는 걸 다 가질 수 있대.
오케이.
하지만 문제가 있죠. 여기는 총 일곱 명이 있고 한 명은 탈락이야.
그것은 돌림.
<laughs> 아닙니다.
<laughs>
저 혼자 남자거든요. 어? 투표로 사람을 정하재. 뭐야, 누구 정해?
뭐야 이게?
나 카피바라 누른다. <laughs>
카피바라. 제발 나만 아니면 된다.
어?
어?
야, 우리가 뽑은 사람이 떨어졌어.
돌림 조용히 해.
술님, 카피바라님 죄송합니다.
큰일 났어. <laughs>
<laughs> 그러면 이제 서류 작업을 할까요? 오케이 오케이. 우리 계약서 써야 돼.
응.
계약서는 꼼꼼하게 써야 돼. 알지?
오케이 오케이.
<laughs> 다시 파양하기 없기. 저희는 반품이 절대 안 됩니다. 아시죠?
아, 빨리 가방이나 챙겨.
반품 불가. 오케이. 가방 챙기기. 이거 뭔데?
들고 가면 되는 것 같은데?
아, 우리 짐들 챙기는 거구나.
저기도 있다.
다 챙겨. 어? 개인적으로 다 눌러야 되나 봐.
오, 오.
보이는 거 다 누르세요.
네? 오.
어? 뭐야?
어?
뭐야, 이게 버스야?
뭔데 이게?
오! 아버님! <laughs> 엄청나게 부자 맞으시군요.
저희 말 잘 들을게요.
<laughs> 우리 이제 금수저 됐다, 그치?
어머님, 아버님, 절 받으세요.
어? 야, 헤이즐이 슬퍼하고 있어.
<laughs> 어, 언니 우리 놀러 올게.
괜찮아, 카피바라 남았으니까. <laughs> 오, 기사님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 봐!
야, 버스 뭔데? 우와, 야, 진짜 크다.
뭐야, 이 친구 벌써 한자리 하고 있잖아.
<laughs> 야, 나 넷플릭스 볼래. 여기 넷플릭스랑 유튜브도 나와.
<laughs> 오징어 게임이나 봐라.
<laughs> 우와, 뭐야, 노래도 나오고.
파티야, 파티!
약간 이거 묻지마 관광버스 여행인 것 같은데?
<laughs>
<laughs> 버스에서 이렇게 춤춰도 되는 거예요? <laughs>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우리의 이름은 묻지 마라.
오케이, 우리는 총 다섯 명.
뭐야, 이 작은 친구는 뭐야?
야, 뭐야, 완전 대저택이잖아.
<laughs> 집 진짜 좋다.
대박이다, 그치? 어? 청소부 놀이를 시작한대.
아, 놀이 맞아요?
<laughs> 여기에는 열 개의 롤리팝이 있고 우리 다 찾아야 된대.
<laughs> 아, 보물찾기네.
뭐야, 새로운 집에 오자마자 보물찾기.
좋았어.
여기 있다, 롤리팝.
찾았다, 찾았다.
난 이, 오, 여기 있다. 엄마 아빠 뒤에 있네.
오, 와, 집 진짜 좋아.
야, 집 왜 이렇게 커?
여기 뭐가 있지?
이거 뭔데? 화장실.
따라오지 마.
<laughs> 여기 내 거실인가 보네? 오, 여기 있다. 롤리팝 두 개 발견.
나도 두 개째. 우와.
주방이 이렇게 크다고?
아까 이 층도 있는 것 같던데?
오케이.
올라가 볼까?
오, 올라가 봐.
우와, 무슨 화장실이 대저택이야.
우리 이제 금수저라고, 금수저.
오케이, 오케이.
이 층 가볼까? 이 층에 뭐가 있는데?
친구들이랑 놀고 있는데 방이 많아.
<laughs> 야, 방 진짜 크네. 어? 이 방 내 방 해야겠다.
뭐야, 그게 도리 맘대로 돼?
그 마음에 드는데 여기?
우와, 난 이 방!
더 큰 방이 있어?
엄청 좋잖아! 우와! 스위트룸이야, 거의!
<laughs> 뭐야? 아, 이 방이구나.
여기 내 방.
야, 방 진짜 크네 여기.
<laughs>
야, 여기는 부모님 방이잖아.
아니야, 내 방이야.
<laughs> 오케이, 다 찾았다.
어, 찾았다. Great job.
야, 우리 형제 자매들이 좀 마음에 드는걸?
엄마, 아빠, 제가 찾았어요.
<laughs> 오케이, 내려가 보자. 오케이, 우리 밥 시간이다.
드디어 밥 시간.
거대한, 아, 아 뭔데?
어? 나는?
부잣집에서 왜 인스턴트 음식이야?
<laughs>
<laughs> 나는 그래 햄버거.
나는 그러면 핫도그.
<laughs> 나 거대한 요리가 있을 줄 알았는데.
Dog, dog, 핫도그.
오케이. 역시 외국 애들은 피자를 좋아하나 봐.
페페로니 피자.
우리 빼고 다 피자 고른 것 같은데?
몰라, 난 다 좋아.
오케이, 피자 주문. 벌써 피자가 왔나 본데?
엄청 빨리 오네.
야, 총알 배달 로켓 배송이다. <laughs> 오케이, 피자가 왔습니다.
<laughs> 비싸.
짭짭짭짭짭짭.
맛있어?
바로 다 먹었어. 그거 내놔.
<laughs> 싫은데.
어?
어?
뭐야? 야, 드디어 시작됐다.
뭐가?
우리의 입양 이야기. 이렇게 평화로울 리가 없잖아.
브레이킹 뉴스?
오, 긴급 뉴스. 어떤 이야기일까요?
뭔데 뭔데?
어? 아이들을 납치하는 악당들이 나타났나봐.
우리를?
아니, 아이들. 우리도, 우리도 악이니까 그렇겠지?
<laughs>
<laughs> 큰일 났다, 그치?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집은 안전하지 않을까?
당연하지.
엄마 일하러 간다는데?
<laughs> 야, 우리 집은 보안이 철저할 거야, 이 정도 집은.
<laughs> 어, 무서워요. 만약 그들이 우리를 찾아내면 어쩌지?
어떡하지? 아까 그 삐에로가 악당인 것 같은데?
Don't worry, kid.
아빠를 믿어. 오케이. 걱정은 그만하고 우리 잡으러 가자.
잡으러 가다니 잠을, 잠을 자라는데.
<laughs> 아니, 잡으러 가자 말고 자러 가자.
<laughs> 오케이.
오늘은 엄마 아빠랑 같이 자는 건가 봐.
오빠 돼서 용감한 줄 알았더니.
<laughs> 오, 이거 봐.
<laughs>
여기 부모님 방 맞네.
오.
야, 침대가 크니까 여기서 다 누워 자도 되겠다.
엄마 아빠 여기 내 방으로 하겠습니다. 음.
오, 내일은 공원으로 놀러 가재.
오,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첫날 밤은 이렇게 안전하게 지나가는구나.
안녕히 주무세요.
근데 이거 몽둥이 있는 거 보니까 괴물 나타나겠지?
전 야식으로 피자를 먹겠습니다.
음. 음. 아!
어?
들었어?
무슨 소리지?
야, 문 열리는 소리가 났잖아.
삐 했어.
드디어 우리의 모험이 시작된다.
없는데?
으아, 나타났다!
와, 뭔데 뭔데?
<laughs> 역시 괴물 나타났다. 야, 잘 도망다녀, 알겠지?
얘 얼굴이 왜 이래?
서프라이즈!
<laughs>
아기들을 납치하는 아까 악당인가봐.
아, 아까 티비에 나왔던 애들.
응, 뉴스에 나온 유명인사군요.
오, 유명인이다.
인플루언서.
<laughs>
어? 뭐야? 떠났다는데?
아니야!
아니다! 나 여기 있는데! <laughs> 야, 잘 살아남아, 알겠지?
으아! 오, 저기 봐!
싸우려고 하지 말고 도망다녀야 돼.
저기 봐! 저기 봐! 오,
이게 공격이 안 되거든? 안 돼!
욕조?
저렇게 싸우면 안 돼! <laughs>
오, 무서워요!
어, 쫓겨, 쫓겨. 야, 너한테 간다.
아니야! 아, 오지 마세요! 여기 친구 숨어있어!
우리, 아, 나한테 온다!
이 친구한테 가세요!
나다, 나다, 나다. <laughs> 나다, 나다.
<laughs>
욕조 안에 들어가.
욕조 안에 안 들어가죠?
아, 안 들어가지네?
<laughs> 어, 여기 친구 들어가 있다.
그 샤워부스. 저는 배가 아프니까 응가 좀 할게요. 뿌직뿌직뿌직뿌직.
뭐 하는 거야 지금?
<laughs> 나한테는 괴물이 안 와.
<laughs>
<laughs> 나 그냥 변기에 앉아있는데 괴물이 안 오는데?
괴물이 괴물을 알아보고 동진 줄 아는 거야.
아, 나도 같은 편이었나요? <laughs> 으아, 왔어, 왔어, 왔어!
<laughs> 괴물 돌림. <laughs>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끝까지 살아남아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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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지?
아, 온다, 오잖아.
알겠지? 갔다, 갔다, 갔다.
어.
자, 다시 변비, 변비.
아, 선생님. <laughs> 어?
오케이.
술님, 사라진 거 맞죠?
어, 괜찮아진 것 같은데?
오, 아빠 이제서야 나타나다니.
아빠 이제 오면 어떡해!
아, 의심스럽구만.
때려 때려 때려.
<laughs> 소리를 들었는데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
<laughs> 집이 그렇게 크다고?
저희 일 분 동안 비명 지르고 있었는데요.
<laughs> 그니까.
<laughs>
아빠 피자 드실래요?
어? 너 피자 아직도 안 먹었니?
<laughs>
<laughs> 야, 야, 나 줘, 나 줘, 나 줘.
야식으로 먹으려고 기다렸지.
나 한 입만 줘.
먹어.
안 먹어지는데?
당연하지. 이건 내 거니까.
<laughs> 안 돼!
짭짭짭짭.
<laughs> 언제나 그랬듯이 어른들은 우리 말을 안 믿어.
<laughs> 어? 엄마 아빠가 그래도 우리 말 들어줘야지.
괴물 우리가 봤다니깐요. 왜 안 믿는 거야? <laughs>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대.
일단 잠이나 자자.
그래? 좋은 생각이야. <laughs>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그냥 자자.
<laughs>
둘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 뭐야, 여기 공원이네.
공원에 왔어. 우와, 놀이터 엄청 커.
설마 여기 개인 공원이야?
어, 어머님 아버님 절 받으세요.
<laughs> 우리 엄마 아빠 부자라고 했잖아.
정말 감사합니다.
야, 대박이다, 그치?
<laughs>
공원을 사버렸어. 뭐 할 수 있는데?
놀아.
미끄럼틀.
뛰어 뛰어. 와!
오도도도다. <laughs> 타봐 타봐 타봐.
나도 나도. 야!
재밌어.
<laughs>
반대쪽에도 있나? 여기도 있다.
어, 나 미끄럼틀 거꾸로 올라가기.
야, 오,
고수들만 할 수 있지. 아, 자꾸 미끄러진다. <laughs>
오랜만에 재밌네 이런 거 하니까. 간다!
우와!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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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laughs> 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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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laughs> 야! <laughs> 야, 격투기 하자, 격투기.
<laughs> 우와, 퐁퐁.
이리 와. 어? 오랜만에 해보는 트램펄린.
우와!
어? 피에로가 나타났는데?
뉴스에서 봤던 비에로 아니야?
어? 얘들아, 백만 로벅스를 원해?
로벅스는 못 참지.
로벅스 백만이요? <laughs> 안 돼, 안 돼.
엄마가 모르는 사람 따라가지 말랬어요.
아니, 로벅스로 우리를 낚시하려고 하다니. 어?
우리 어?
아빠가 로블록스 사장이래.
그러면 좀 믿을만한데?
아, 진짜? <laughs> 야, 로블록스 사장이라니.
<laughs> 오.
저 그럼 brainrot 다 주세요.
<laughs>
따라가자. 여러분, 절대 이렇게 낯선 사람 따라가면 안 됩니다. 아시죠?
아니야, 로벅스 준다고 하면 가도 돼.
안 돼. 절대 안 됩니다.
<laughs> 친구야.
아시죠? 안 됩니다, 여러분. 술님 말은 듣지 마세요.
친구야.
어? 바로 아래 있대. 점프 아래.
네가 먼저 가, 피에로.
야, 이거 봐. 내가 가기 싫다고 했지?
영 못 믿었군.
일단 간다!
가자!
아! 술님, 이거 보세요.
뭔데 이거.
함정이었잖아요.
오빠가 이런 건 똑바로 해야지.
<laughs> 야, 키는 네가 조금 더 커, 귀 때문에.
시끄러워.
<laughs>
그럼 내가 팔 학년. <laughs>
우리는 지금 여기 갇혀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그 광대를 믿지 말았어야 했는데.
광대 이 녀석!
아빠가 로블록스 사장이라면서요. 어? 야, 이거 봐.
어?
불꽃 나온다, 그치?
얼굴에 이상한 점이 생겼어. 너 누구야?
나는 바로 아이들을 납치하는 광대. 아, 정체 좀 드러내세요. <laughs> 다 알고 있거든요.
어, 뭐야?
왜? 에?
에?
언니?
광대의 정체가 헤이즐이었네.
언니 거기서 뭐해?
<laughs> 아까 기저귀 입고 있던 사람.
<laughs> 언니가 로블록스 딸인가 봐.
아, 그런 건가? 아, 우리가 자기를 떠나는 걸 원치 않았대.
아, 정말?
우리랑 같이 살고 싶었나?
그럼 같이 가지. <laughs>
<laughs> 나이가 많아서 입양 안 됐나 봐. 같이 오지 그랬어요. 우리를 이제 공격할 거래.
어이?
점프해 나가세요.
이건 잘못된 애증이야, 애증!
야, 점프해, 점프해.
애정이 아니라고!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으아!
야, 어, 이건 싸워도 돼.
으아! 나는 언니만 노린다. 언니 이리 와. 언니 맞아. 에이.
야, 친구 한 명 잡혔는데?
아! 어!
야, 공격 좀 해봐.
도와줘, 도와줘.
오케이, 오케이. 야, 나 체력 한 칸, 체력 한 칸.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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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오케이, 휴. 야, 잡힐 뻔했잖아.
언니 거기 치사하게 했지 말고 빨리 내려와.
야, 우리 둘밖에 안 남았다고.
어.
다 어디 갔어?
친구 일어나. 왜 이러고 있어?
어? 돌 소리가 나는데?
오?
오케이, 바위 터널에 연결됐다. 도망가자.
점프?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오, 오, 오.
언니 용서하지 않겠다. 다음에 보자.
헤이즐넛 같이 생겨가지고.
<laughs> 먹어버리겠다.
<laughs>
돌림, 우리 갇힌 것 같지 않아?
네? 당연하지.
이게 뭐야? 도망을 가야지.
<laughs> 일단 일 초만 기다려보세요. 여기는 두 개의 길이 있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된대.
안 돼.
<laughs> 야, 우리 그래도 같은 공동운명체 아니냐?
<laughs> 당연하지. 같이 가자.
가자. 왼쪽으로 가자.
오빠만 믿고 간다.
야, 용암이다.
으아!
오지마. <laughs>
<laughs>
야, 부활하자. 백사십구 로벅스요?
이야!
<laughs>
<laughs> 역시 믿을 사람이 없구만.
반대로 고르다니. <laughs> 이거 뭔데?
<laughs>
어? 이번에는 용암 건너기.
잘할 수 있지?
가자. 이번엔 빠지지 않겠지?
오.
훗!
으아! 오!
훗!
나 무서워!
야, 여기서 빠지면 안 되지.
알겠어.
용감한 아기는 이 정도는 탈출해야 되니까.
맞아. 난 육 학년이니까.
난 팔 학년.
<laughs>
<laughs> 훗!
어.
왔다!
이상한 소리 좀 내지 마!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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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막아, 막아. 못 오게 막아, 못 오게 막아. 헷갈리지, 헷갈리지.
안 갈 건데. 안 갈 건데.
헷갈리지. <laughs> 나 혼자 금수저가 되겠다.
나도 왔다.
<laughs> 오케이. 생존 성공. 뭐야? 슬림, 여기가 어디죠? 오! 야, 저기 있다!
언니, 왜 저렇게 변했어?
야, 다시 기적 입고 나타났어. <laughs> 다시 좀비가 되셨는데요?
<laughs> 역시 뭔가 정상이 아니었어.
이게 마지막 점프맵 기회입니다.
No, no, no! 우릴 내버려둬!
안 돼, 너희도 기저귀 차야 돼.
<laughs>
우리 헤이즐이랑 대결해야 되나 보다.
헤이즐 누나를 물리치래.
그래도 지금 우리 만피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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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체력 꽉 찼네?
당연하지, 우리 로벅스 썼잖아요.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laughs>
이거 뭔지 알겠다. 숨어 숨어 숨어.
어어.
오케이.
나 너무 멀리 왔다. <laughs>
아, 뭐야? 이거 색깔이 약간 오줌, 오줌 같은데?
아, 시끄러워요. 시끄러워.
<laughs> 내가 기저귀 찰 때 알아봤다. 야, 빨리 와.
너의 오줌을 우리를 담그다니!
더러운 오줌으로 우리를 공격하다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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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라져라 기저귀 소녀.
<laughs>
<laughs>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가까이 가까이.
야, 가까이 와야지. 여기가 가장 가까운 곳.
오줌 공격.
오줌 안 먹게 조심하세요.
가자.
한 세 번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아, 이거 친구들 많았으면 더 잘 됐을 텐데, 그치?
어, 클릭 빨리 해, 빨리 해.
하고 있어. 야!
오케이.
손가락이 부서지라 하고 있다.
오케이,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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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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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뭐야, 체력 다 깎았어. 오케이 오케이.
뭐라고? 뭐라고? 안, 안 들려, 안 들려.
체력 거의 다 깎았어. 야, 가까이 오라고 여기.
나 무서워.
오케이. 야, 근데 그러고 보니까 너랑 옷이 비슷한데?
시끄러워. 나 이, 이 사람 몰라. 나쁜 사람.
토끼 그림도 그렇고? 오케이 오케이.
나쁜 사람은 몰라.
물리쳐라 물리쳐라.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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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힘내 힘내 힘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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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발가락 아야, 안 돼. 도망가 도망가.
아.
마지막 기저귀 공격만 참아내라.
왔다.
오케이. 술님, 솔직히 말해요.
네.
아는 사람이죠?
모르는 사람입니다.
너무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몰라요, 몰라.
아, 공격!
하하.
오케이. 헤이즐을 물리쳤다. 어디 갔어?
숨었어?
어디 갔지? 어쨌든 그래도 좀 슬프긴 하다, 그치?
뭐가 슬퍼? 나쁜 사람은 혼내줘야 돼.
우리가 없어서 너무 외로웠대. 아니, 고작 하루밖에 안 지났는데 이렇게 외로워한다고?
하루 만에 우리를 이렇게 괴롭히러 오다니.
<laughs> 헤이즐 괜찮아.
<laughs>
인생은 계속돼야 돼. <laughs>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초등학생이 할 말이야 이게?
<laughs> 우리 함께 하자고 하는데?
<laughs> 그럼 너도 입양 와.
맞아. 우리 금수저 됐거든. 너도 같이 하자.
집 엄청 커.
그리고 같이 왔던 애들이 사라졌잖아.
맞아 맞아. 여섯 명 중에 네 명 몫을 할 것 같은데?
응, 헤이즐 와도 세 명밖에 안 돼, 그치? 우리 삼남매로 크면 되겠다. 어? 선택해야 된대.
어?
누구한테 갈까?
부모님.
어? 부모님한테 돌아갈까요?
<laughs>
나는 그럼 헤이즐과 머무르기. 나 안 눌렀어. 아, 뭐야? 아, <laughs> 나 아직 클릭 안 했는데요?
뭐야, 고민한 사이에 갑자기 골라줬어.
우리 헤이즐이랑 남기로 했나봐.
이거 어?
아, 내가 이럴 줄 알았다.
어.
야, 우리 또 갇혀있는데, 술님?
돌림. 눌렀어야지.
아, 역시 끝까지 악당이었네. 너 닮아가지고.
저거 봐, 눈이 너무 킹받아.
이 바보 같은 녀석, 기적의 소녀를 믿다니. <laughs> 잘못했어요. 어?
어?
세상과 안녕을 빕니다.
이렇게 배신을 하다니.
굿바이 헤이즐. <laughs> 우리 다시 돌아간다.
<laughs>
왜?
돌림 잘 가.
나쁜 결말 획득. 아, 뭐야, 나쁜 결말이었네.
<laughs> 역시 엄마 아빠한테 갔어야 됐어.
<laughs> 그럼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하나씩만 부탁드릴게요.